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옥천 음, 청성면에 위치한 농지 어, 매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가성비 좋은 농지들, 어, 뭐 벼농사라든지 다양하게 옥천 쪽, 어, 중심가보다는 조금 벗어난 청산이나 청성 쪽에, 아니면 보은 쪽하고 가까운 쪽에 농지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만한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유튜브, 네이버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광고 진행을 해드리고 아주 소정의 광고비만 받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팔고 싶은데 안 팔리시는 분들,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빨리 팔고 싶은 분들 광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어, 매물 시작하기 전에 아시죠? 저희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채널 멤버십 도입을 했습니다. 월 이천구백구십 원에 다양한 혜택들, 다양한 정보들 어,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농지법 개정안이 좀 나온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정리를 해서 좀 파악을 한 다음에 또 업로드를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혹시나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건너뛰기를 하라는 게 아니고요. 건너뛰기를 하도 많이 하니까 음, 건너뛰기 하셔 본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꼼꼼하게 보시면 저희는 지번 빼고는 다 나와 있으니까 매매가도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 없다고 자꾸 얘기하시는 분들은 건너뛰기를 하서 대충 보셔서 그래요. 영상 순서만 제가 해놓고 뭐 이런 것들만 체크하셔도 충분하게 어, 영상은 어, 꼼꼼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여기가 이제 동네 들어가는 길이고요. 저 아래 동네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윗동네도 있습니다. 요 주변으로는 벼농사를 많이 짓네요. 이렇게 여기는 밭농사 짓고 고추농사도 짓고 계시고, 고추를 이런 데들은 하우스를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하네요. 어, 이렇게 중간중간에 농막들도 좀 있고 마을도 끼고 있어서 요렇게 보이는 요 앞부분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현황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소재지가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구음리, 구음리입니다. 구음리가 청성 쪽이긴 한데 어, 옥천 쪽도 뭐, 뭐, 뭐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보은 쪽도 좀 가깝고 영동 쪽도 좀 가까운 한 중간 지점에 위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천 군청이 한 이십구 킬로미터, 한 사십 분, 삼십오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요. 청성 면사무소는 한 팔 킬로미터, 한 십 분에서 한 십이 분, 그 다음에 금강 아이씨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한 삼십 분 이쪽 저쪽 걸리고요. 그래서 옥천, 보은, 영동 한 중간쯤에 있다라고 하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보은 아이씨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그쪽을 통해서 오셔도 되고, 어, 그 다음에 뭐 옥천 쪽, 대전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옥천을 지나서 청성으로 오시면 되고, 뭐 그 다음에 금강 아이씨 쪽에 빠지시는 게 더 가까우면 금강 아이씨에서 빠지셔가지고 청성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위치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지금 현재 한 필지고요. 어, 면적은 이천이백이 제곱미터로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면서 농업진흥구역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농림지역, 진흥구역이나 보호구역 땅들은 뭐 아시겠지만 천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지, 어, 이제는 이제 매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어, 이천이백이 제곱미터로 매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일반인들도 농업진흥구역 땅은 매입이 가능합니다. 좀 오해를 하시는데 매입하셔갖고 농사 지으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목, 면적, 그 다음에 용도 지역, 그 다음에 위치. 예, 그리고 뭐 어차피 농지 경지 정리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반듯하게 되어 있어서 이따 그거는 경계 때 한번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황은 요 정도만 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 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쪽 도로와 이쪽 도로를 양쪽에 접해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 되게 좋고 농사짓기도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도로는 폭이 굉장히 넓어 한 육 미터 이상 음, 폭이어서 이쪽은 한 팔 미터 가까이 나올 것 같고요. 이쪽 한 육 미터. 어, 그래서 양방향 통행이 가능한 어, 폭의 도로, 이쪽도 넓고요. 음, 그래서 도로에 접해 있어서 농사짓고 어, 트랙터 어, 뭐 여러 가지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게 되어 있어서 도로 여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안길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쪽 길 쪽에도 접해 있는 삼거리 쪽 코너라 이쪽에서도 접근해도 되고 뭐 여기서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고, 이렇게 배수로 이쪽으로 작업이 딱 되어 있어서 물빠짐도 좋고요. 음, 방향 같은 경우는 남향, 동향, 서향, 지금 북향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거의 이쪽은 서향, 이쪽은 거의 정남향에 가까운 형태로 방향은 되어 있습니다. 뭐 그리고 뭐 경, 경지 정리가 되어 있어서 어, 직사각형 형태로 반듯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 간단하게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요게 이제 아까 제가 음, 제 차가 이쪽에 있고 이쪽으로도 또, 또 이렇게 농지들 올라가는 또 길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동네가 아랫동네, 윗동네. 요 진입하는 도로는 어, 굉장히 폭이 넓어서 어, 다니기 양방향 통행이 가능해서 좋겠고요. 버스가 이렇게 또 이 동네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 배수 잘 되도록 이렇게 지금 구거가 이렇게 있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차량이나 뭐 경운기, 뭐 트랙터들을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각각의 필지별로 이렇게 콘크리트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들어오면 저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경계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쪽하고 저쪽 땅이 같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살짝 이렇게 턱이 만들어 놔서 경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서 뭐 농사 짓기는 벼농사 지셔도 되고, 흙 좀 봐, 요새는 뭐 미리 신청하셔갖고 흙 받아갖고 좀 높인 다음에 어, 밭농사 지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고 뭐 딱히 볼 건 없습니다. 여기 뭐 질어서 들어갈 수도 없고, 요렇게 그냥 길쭉하게 저 끝까지 저 부분 저기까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한 건 현장 영상은 세부 드론 영상에서 또 부족한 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장은 간단하게 이 정도만 마무리 할게요. 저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측면에 좀 와봤더니 저기서 아까 요렇게 제가 바라보고 찍었잖아요. 요렇게 측면에서도 여기로 한번 들어, 요, 요쪽 아까 농지들 들어가는 길로 요렇게 측면에 와봤더니 요 땅이 이제 아니고 그 옆에 땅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또 보, 보, 보니까 또 괜찮아서 이쪽에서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진짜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풍경들, 여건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에서 부족했던 것들 세부 드론으로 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구천만 원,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한 약 십삼만 오천 원, 약 십삼만 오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또 뭐 또 이제 또 관심 있는 분들 있으면 최대한 협의를 한번 해봐 드릴 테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